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정말 금액 좋고 연식 좋고 옵션도 많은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기아의 더 뉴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먼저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먼저 도와드릴 텐데요. 차량 기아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 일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앞뒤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주행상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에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육백구십만 원, 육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럼 차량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인기 좋고 무난한 컬러인 검은색 바디 컬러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전면부 유리 부분도 지금 틴팅 흐려진 거 없이 스톤 칩도 없이 정말 좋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 아래쪽으로 차량 본넷이나 범퍼 쪽에도 기스 하나 없이 도장면 정말 우수한 상태까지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옆쪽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로 중앙 주행등 들어와 있는 모습, 바로 아래쪽에는 안개등, 사구 안개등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투명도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운전석 측면부 일단 휠과 타이어 상태 한번 보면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바로 위로 앞쪽 휀다, 그리고 앞 도어, 뒷 도어, 뒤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굴절된 현상 없이 문콕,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좋은 도장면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뒤 타이어와 휠도 마찬가지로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그리고 타이어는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뒤편으로 이제 넘어가서, 그럼 차량 후면부로 넘어가서 후면부 모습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컨디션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뒷유리, 틴팅지 뜬 곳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와 뒤 트렁크, 그리고 뒷 범퍼까지도 뭐 긁히거나 흠집 없이 도장면 정말 좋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뒤 트렁크 가운데 쪽으로는 당연히 후방 카메라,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트렁크 안쪽 내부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이제 내부 공간 살펴볼 텐데요. 지금 트렁크 공간도 안쪽으로 깊숙이 나와 있고 양 옆으로도 지금 공간 충분히 활용적인 공간 남아 있어서 골프백은 충분히 두 개에서 세 개, 추가로 보스턴백까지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지금 바닥이나 옆면 스웨이드 부분도 까지거나 흠집 없이 정말 청결도도 좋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어디 굴절되거나 흠집 있거나 아니면 문콕, 스크래치 없이 도장면 상태 정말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휠 같은 경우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있는 정도, 타이어 트레드는 앞쪽 육십 퍼센트, 뒤쪽 팔십 퍼센트 남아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내부로 탑승해서 내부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정말 약간의 생활감 있는 것 빼고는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정말 좋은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혼자서 일 인 신조로 타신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내부, 외부 관리 정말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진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차량 내부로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내부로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 차량 전차주분 혼자서 꾸준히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인 만큼 핸들의 잔 진동도 없이 정말 엔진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은 실주행거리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도 지금 어디 까지거나 흠집난 것 없이 청결도 정말 좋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볼륨 조절 버튼, 채널 변경 버튼, 핸즈프리 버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우측으로는 메뉴창 컨트롤 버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 아래쪽으로는 drive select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게 되면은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이렇게 선명도 정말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오디오 컨트롤러 버튼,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핸들 기어봉 옆쪽으로는 이 차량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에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차량 상단 부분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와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뒤편으로 넘어가서 뒤쪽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이 차량 뒷좌석 공간은 앞좌석보다도 사용감이 없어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 차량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이 단으로 뒷좌석도 이루어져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탑승해서 내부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탑승해봤는데요. 이 차량 중형 세단이지만 거의 대형급으로 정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정말 여유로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차량 천정 부위에도 지금 청결도 너무 좋은 모습, 오염되거나 이물질 묻은 거 없이 청결도 너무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앞쪽으로 나가서 차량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powertrain 쪽 확인하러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차량 소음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 같이 정말 엔진 컨디션도 너무 정숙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번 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기아 더 뉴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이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 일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성능 기록부상 조수석 앞뒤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 누유 또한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판매되고 있는 금액 육백구십만 원, 정말 가성비 좋은 금액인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저희 차카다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정말 착한 금액에 많은 차량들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